사실상 결선으로 여겨지는 민주당의 도지사 후보 경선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3선에 도전하는 송하진 도지사에 맞서 안호영과 김관영 등 도전자들이 속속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도전자가 나올 예정이어서 최대 6파전까지 전망되고 있습니다. 첫 소식 최정호 기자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 복당과 함께 이재명 후보 선대위 국민통합위원장을 맡았던 김관영 전 의원이 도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김 전 의원은 23일 도의회에서 가진 출마 기자회견을 통해 새로운 전북, 유능한 경제도지사를 내세우며 전북의 변화를 이끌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주요 공약으로는 전북 새만금 특별자치도 조성과 대한민국 그린뉴딜 중심 육성, 농생명산업 메카 조성, 제3금융중심지 육성, 공공의대 설립 등을 제시했습니다.
전북 경제의 발전을 위해서 힘있고 유능한 경제도지사가 필요합니다. 협상의 능력과 젊은 역동성, 중앙정부를 맞상대할 힘 있는 리더십이 있어야 전북의 균형 발전을 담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맞서 안호영 국회의원은 23일 군산을 찾아 돌파형 리더십을 강조했습니다. 군산 지역 공약으로 새만금에서 군산, 익산, 전주를 연결하는 30분대 전철 개통과 새만금 국제투자진흥지구 조성, 특수목적선 선진화단지 구축, 군산 버스터미널 현대화 등을 내놨습니다. 24일은 익산을 찾아 지역 공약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군산은 저력이 있는 곳입니다. 전라북도의 경제 발전을 책임져 온 곳입니다. 이제는 군산 발전에 속도를 내야 합니다. 산단에 멈춰있던 공장들을 재가동하고 새만금의 재생에너지로 신산업을 육성해 군산의 경제를 부흥시켜야 합니다.
3선에 도전하는 송하진 도지사는 코로나19 상황 등을 고려해 현직을 유지한 상태에서 민주당 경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윤덕 국회의원은 다음 주 초에 출마 선언을 하고 자신의 공약을 내놓을 계획이며 지난 대선에서 민주당에 복당한 유성엽 전 국회의원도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김재선 노무현 대통령 정신계승연대 전북대표는 도내 14개 시군에 삼성 등 대기업을 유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도내 14개 시군 모두의 대기업을 유치를 공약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자 경쟁이 펼쳐지면서 본선보다 더 치열해진 민주당 도지사 후보 경선. 우선 1차 컷오프에서 살아남기 위한 경쟁이 더욱 치열하게 전개될 예정인 가운데 대선 패배에 따른 민주당의 혁신공천 기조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KCN 최정호입니다.